왔어요.
가보가나요?
5, 4, 3, 2, 1.
특성을 좀 살펴볼까? 아, 굴단은 2굴단이네요. 그 다음에
좋아요. 출발!
아나님이 그거네. 그거 수류탄.
이리 가고
이게, 아, 근데 내가 리밍을 안 하려고 했던 게, 리밍 각이긴 한데, 메디버가 세이버를 진짜 잘하는 세이버면은, 아니, 메디보면은 힘들거든, 리밍 킬각 보기가. 그래서 안 하려고 했는데.
안 될 거 없죠?
<clears throat> 이번 판 끝나면 다시 내전이냐고? 네, 오늘 아마 내전 많이 할 것 같은데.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서, 아니면 안 하는데.
내 주문은
가볼까나.
마셔.
고대 신단이 깨 신단을 차지하고 용기사를 풀어주어.
제가 별로 내전을 별로 안 좋아해요.
기선제압!
원래 내전을 잘 안 하는데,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면 어쩔 수가 없다.
안 될 거 없.
<clears throat> 이거 먹을까?
서둘러라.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.
오케이.
무덤이나 파묻히게. 내 아내는 좋지 않은 것 같군요.
적이 모습을 감추다.
아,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.
킬각인데 이거? 들어가겠네.
어딜 감히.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.
메디보다.
훌륭한 마무리였어요.
오케이. 나는 미끼인 것이죠?
좋아요.
<laughs> 무서워. 칸님이 메디브를 얼마나 잘하는지 아니까 무서워. 안 맞았어야 되는데.
상대할 가치가 없어.
<laughs> 왔다 갔다 하는 거 봐.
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.
안 맞아. 오케이.
우와,
지금은 빠져야겠다. 금 좀 받았나 보군.
나이스, 나이스. 아, 메디브 진짜 잘하셔. 진짜 잘하셔.
분명히 후회할 텐데.
아, 아깝다. 죄송. Q 맞췄어야 되는데.
너희의 적들은 쓰러지리라.
이거 내가 Q 맞췄으면 잡는 건데, 아깝다.
특성을 선택하세요.
여기서는, 아, 재앙하면 안 될 것 같아요.
이래봬도 괜찮은 거예요?
그죠?
난 더 강해졌어.
보조 리밍 할게요, 이거.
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.
이거 여기 라인 미는 게 낫겠다. 아, 잠깐만. 죄송합니다. 난 이번 판 메디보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.
안 돼! 아직 끝난 게 아니야!
집에 가자요.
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.
나 지렁이라고 <laughs> 미끼라서? 아니, 미끼인 거랑 지렁이라고 얘기하는 거랑 어감이 왜 이렇게 달라? <laughs> 아, 지렁이라고 하니까 뭐 거의 구데기 된 느낌인데 약간 기분 탓인가?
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.
일을 잘 들어왔는데. 뭐 이제 구슬도 잘 챙겨주시는데?
저기 근처에 숨어 있다.
무서워.
어느 쪽이죠? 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.
아, 저거 우리 다 위쪽에 있었으면 저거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약간 공성 같은 거 먹을 때 리밍 W를 약간 비틀어서 쓰시는 게 좋아요. 이게 왜 좋냐면 맞는 면적이 넓어진다 그래야 되나? 그래갖고
상대할 가치도 없어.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죠.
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났다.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?
아, 까비.
가끔은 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.
안 맞았네.
한 명 보내고.
역시 고조리밍 하길 잘했다.
특성을 선택하세요.
파열!
용기사의 봉인을 풀고 적들을 해치워.
좋았어.
나이스. 우리 팀도 잘한다.
저기 요새를 무너뜨렸어요.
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.
붙었다고요.
아, 안 떠줬네. 아나한테. 제가 가서 밟을게요.
끝이 없는 것 같군요.
겐지님 바로 미드 가면 될 것 같아. 아, 이거 보이스 아무도 안 돌아왔구나. 겐지님은 바로 미드 가면 되겠다.
놈들이 잿더미가 될 것이다.
마인? 아, 마인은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마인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이게 겐지도 있고 이렐도 있고 그래서 마인은 사실 힘들 것 같아요. 내가 엔간하면 마인 진짜 찍는데 시참이라서 힘들 것 같아요. <laughs>
좋은데요?
나이스.
잘 가라, 요새야.
랩차가 좀 나네. 어디서 랩차가 이렇게 난 거지? 어? <laughs> 점프 뛰다가 까였어.
훌륭한 마무리였.
난 감옥으로 돌아가지 않겠다.
이를 점프하는 거 맞았어. 위험하다.
안 돼!
특성을 선택하세요.
응, 한 번 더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시네.
어느 쪽이죠?
응, 아니야. 선지 잘 찍은 것 같아요. 일피카츄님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 항상 인사 먼저 해주셔서 감사해요. 인사를 항상 먼저 해주셔서. 아, 위험하다 이거. 아고!
칼대움이 정말 그리워요.
까비.
치유됐어요.
와, 큰일 날 뻔. 유리대포라고? 안 돼!
신단 안에 힘이 모이고 있다.
안 돼.
용의 분노를 해방시켜라.
제가 그렇게 자신 있진 않아서 유리대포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. 진짜로 나 진짜 와장창 될지도 몰라. 이거 못 뺏어 먹나? 안 돼! 오지 마.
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다. 봉인을 풀어.
뭐야. 안 돼, 안 돼, 도와줘. 큰일 날 뻔했네. 와. <laughs> 와, 씨. 무서워.
뭘까요?
다들 막, 엄청 날카로운 거 보소, 막. 와, 큰일 날 뻔했다. 공포 완전 제대로 맞아가지고. 메디브 관문 타는 거 봐. 시참이라 다들 호흡이 엄청 좋아. 큰일 날 뻔했네.
좋아.
너무 무서웠어. 나 진짜 너무 무서워서 깜짝 놀랐잖아. 갑자기. <laughs>
감히.
아니, 사실 근데 그냥 보통 빠데 할 때 보면은 저렇게 우르르 안 타잖아, 잘. 방금 막 우르르 타는 거 보고 <laughs> 너무 무서웠어.
어느 쪽이죠? 상대할 가치도 없어요.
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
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.
한꺼번에 두 명을.
나이스. 마나가 없다. 그러니까 관문에서 갑자기 4명, 5명이 막 우르르 오니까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나 그거 공포 잘못 맞아가지고 안쪽으로 빨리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, 진짜.
저렇게 폭발하는 거 진짜 멋지지 않아요?
이거 돌격가 너무 많은데 나 딜을 못하는데.
됐어요.
힐 밴.
한 명 보내고.
오, 큰일 날 뻔했다.
다시 한번 용들이.
오, 이겼다. 요호, 이겼구만요. 이겼구만.